초음파의 원리와 위력 및 초음파 세척기 구매 추천 업소용 초음파 세척기 굿싱크. 어떤 기술은 소리를 지른다. 그러나 어떤 기술은 세상을 조용히 바꾸며 업소용 초음파 세척기는 그 조용한 기술 중 하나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진동으로 손이 닿지 않는 곳의 오염을 제거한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 원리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그냥 물이 흔들려서 때가 빠지는 기계 아닌가요? 라 묻는데, 사실 초음파 세척기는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고 그건 파동이며 물리학의 예술이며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하며, 그리고 이 글을 다 읽고 나면 초음파 세척기를 기계가 아닌 기술의 결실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초음파란 인간의 귀가 듣지 못하는 소리로 소리는 공기나 물과 같은 매질의 진동을 통해 전달되고 이 진동의 횟수를 주파수 헬즈라 부르고 1초에 한 번 진동하면 1헬즈, 10,000번 진동하면 10,000헬즈이며 사람의 귀는 약 20헬즈에서 2만 헬즈 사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이 범위를 가청 주파수라 하고 그 이상인 2만 헬즈 이상의 소리를 우리는 들을 수 없으며 그 들리지 않는 영역이 바로 초음파이며 초음파 세척기에서 들리는 약간 날카로운 금속성 소리는 사실 초음파가 아니라 진동자가 철판을 울리는 공명음이고 진짜 초음파는 인간의 귀에 들리지 않으며 그저 물속에서 묵묵히 일을 할 뿐입니다. 초음파 세척의 진짜 원리 캐비테이션을 많은 이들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며 초음파 세척기는 물의 파동이 그릇을 때려서 때를 떨어뜨린다. 그러나 진실은 조금 더 섬세하고 초음파가 물속을 통과할 때 그 진동이 만들어내는 압력의 차이로 인해 미세한 공기방울이 생기며 이것이 바로 캐비테이션 기포이고 이 기포는 순식간에 생겼다가 주파수의 리듬에 따라 커졌다가 터지기를 반복하며 그러다 한계에 다다르면 안쪽으로 붕괴하며 마이크로 제트를 만들고 이때 발생하는 순간 압력은 수심 2만 미터 수준으로 온도는 무려 5000도씨에 달한다. 물론 이 힘은 미세한 단위에서 일어나므로 사람은 그 위력을 직접 느끼지 못하지만 그 미세한 폭발이 모여 그릇의 틈새 나사산 표면의 유기물과 기름기를 조용히 분리해내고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세척의 과학 초음파 세척의 본질입니다.
초음파 세척 중 물이 따뜻해지는 이유는 초음파 세척기를 가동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물의 온도가 올라가고, 이는 단순한 기계 발열이 아니라 바로 캐비테이션이 만들어내는 미세 폭발의 열 때문이고, 실험을 해보면 15.7도씨의 물이 15분 만에 21도씨까지 올라가 약 5도 상승하며, 이 현상은 단순한 부작용이 아니라 초음파 세척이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게다가 이 온도 상승은 세척 효과를 높여주고 기름때는 낮은 온도에서 굳어지지만 40도씨 전후의 미온수에서는 부드럽게 풀리고, 그래서 이 온도는 세제 효소 초음파 진동이 서로 가장 이상적으로 작동하는 지점이 되며, 즉 초음파 세척의 황금 온도는 약 40도씨입니다. 초음파의 위력을 눈에 보이는 실험으로 초음파의 힘은 눈으로 보기 어렵고, 그래서 종종 사람들은 그 위력을 의심하지만 그럴 땐 알루미늄 호일 실험을 해보면 되며, 물속에 알루미늄 호일을 담그고 초음파를 작동시키면 잠시 후 호일 표면이 쪼그라들고 곳곳에 작은 구멍이 뚫리는데, 이는 캐비테이션이 실제로 금속을 침식시킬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실제로 잠수함의 프로펠러도 이 캐비테이션 현상으로 인해 미세한 부식이 생기며, 초음파 세척기의 원리도 바로 이 힘을 이용하며, 그러나 방향이 다르고 잠수함은 이 현상을 피하려 하지만 업소용 초음파 세척기는 그 힘을 이용해 청결을 만든다고 합니다. 초음파 세척기의 주파수의 28Hz와 40Hz의 차이로 초음파 세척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주파수이며, 28Hz 진동 입자가 크고 충격이 강하며 세척력 우수하고 그러나 소음이 큼 식기나 금속 세척에 적하고, 40Hz 진동 입자가 작아 미세한 틈새까지 침투하여 세척력은 부드럽지만 섬세함이 뛰어나 채소 유리, 반도체 세척에 적하고 소음이 적으며, 비유하자면 28Hz는 큰 파도로 바위를 닦는 힘이고 40Hz는 잔잔한 물결로 모래 틈새를 씻어내는 섬세함이며, 또한 최근에는 34Hz 같은 중간대 주파수를 사용하는 제품도 있으며, 이 방식은 세척력과 소음의 균형을 맞춰 식기와 야채를 함께 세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결국 주파수 선택은 세척 대상에 맞춘 정밀 조율의 영역입니다.
현명한 소비를 위한 팁으로 초음파 세척기 구매 전 꼭 알아둘 것은 초음파 세척기는 원래 정밀 부품은 의료기기 산업용 기름 제거용으로 개발되었고 이 기술이 주방으로 들어오면서 식기 세척기로 변형된 것이고 하지만 시중에는 중국산 부품을 단순 조립한 제품도 많으며 겉모양만 같을 뿐 진동자 품질과 AS 수명은 천차만별이니 구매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포인트로 제조사 규모가 직접 생산 능력이 있는지 및 진동자 소재로 티타늄 수중진동자 사용 여부와 주파수 스펙으로 28Hz, 40Hz 선택 가능 여부와 AS 시스템으로 고장 시 대응 속도와 부품 보유 여부 확인과 지속 가능성 및 단순 수입상이 아닌 기술 기업인지를 꼼꼼히 살피면 가격보다 가치를 중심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 세척기는 단순히 기름때를 지우는 기계가 아니라 그건 보이지 않는 진동으로 세상을 맑게 만드는 기술이고 한 그릇 한 도구 한 부품에 스며든 오염을 조용히 떼어내며 우리의 일상 속 신뢰를 지켜내고 손이 닿지 않는 곳을 닦는 기술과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을 신경 쓰는 마음으로 그 둘이 만날 때 비로소 청결은 완성되며 초음파 세척기는 그 마음을 기술로 구현한 결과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기술을 이해하고 신중히 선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추천 브랜드로 기술력으로 만든 믿음으로 업소용 초음파 세척기 굿싱크는 국내에서 직접 설계, 제조하는 업소용 초음파 세척기 전문 브랜드이며 티타늄 진동자와 스테인리스 통합 구조를 채택해 내구성과 진동 효율을 높였고 또한 28Hz 기반의 강력한 cavitation 구조로 식기 냄비 조리도구까지 완벽하게 세척 가능하며 소음은 줄이고 세척력은 높였으며 국내 기술력과 안정된 AS 시스템을 갖춘 몇 안 되는 업체로 신뢰와 유지보수를 중시하는 업소에 적합한 기업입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제품 구매 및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홈페이지 www.goodsync.kr에 방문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